안녕하세요 아가들. 저는 오늘 신세계 센텀시티점에 왔습니다. 짜잔! 요즘 제가 엄청 잘 입고 있는 바지가 있어요. 바로 지금 입고 있는 이 카고 팬츠인데요. 이번 연도에 카고 팬츠가 되게 핫한 아이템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매장에서 블랙이랑 카키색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었어요. 완전 내돈내산입니다. 지나가다가 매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우리 심바 옷이랑 간식이랑 이런 거 사러 신세계 왔다가 우연히 발견한 매장이거든요. 근데 너무 옷이 예쁘고 색감이 장난 아니에요. 짜잔! 제가 이런 원색 계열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런 친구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매장에 들어와 봤고 입었을 때도 만족감이 너무 좋아서 거의 교복 수준으로 <laughs> 입고 있거든요. 위에 이제 상의랑 신발만 다르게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매니저님께 부탁을 드려가지고 특별히 오늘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아가들도 알겠지만 제가 거의 브이로그 위주의 콘텐츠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빅사이즈 여자 의류가 되게 한정적이에요, 디자인이. 과연 디자인이 한정적인 건지 사람들의 선택이 한정적인 건지 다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사이즈를 추구하고 디자인도 뭐 사이즈도 그렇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주 옛날부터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게 틀에 갇혀서 모든 거를 선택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항상 하고 있고, 그래서 옷도 늘 자신감 있게 입는 편이잖아요. 빅사이즈인 여자도 충분히 멋있고 예쁘게 옷을 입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컨텐츠를 앞으로 계속 해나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른 첫 번째 브랜드는 아웃스탠딩입니다. 짠! <laughs> 제가 힙한 옷을 참 좋아하잖아요. 물론 다 잘 어울리지만 힙한 옷을 좀 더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선택한 브랜드고요. <laughs> 오늘 여러 가지 옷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한테 힙한 거는 어떻게 입어야 하는지, 힙하게 입었을 때 어떻게 입어야 더 부해 보이지 않는지 같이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매장에 왔을 때 딱 눈에 띄었던 거는 아무래도 컬러예요. 이런 후드티나 맨투맨이 진짜 예쁜 거예요. 저는 이런 컬러 워낙 좋아하니까 이런 것도 예쁘고, 아예 프린팅 자체로 포인트를 줘서 이런 컬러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후드 같은 게 특히 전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원단이 막 세탁했을 때 되게 물 빠지고 후줄근한 게 있어요. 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다.
근데 무엇보다 입어서 보여드리는 게 가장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게 아닐까. 모자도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다. 저 여름에 진짜 모자 많이 쓰는 거 알죠? 앞에도 디자인이 있고. <laughs> 제가 매장 마감하기 전에 일찍 와서 여러분한테 어떤 옷을 보여주는 게 좋을지, 그리고 제 스타일을 같이 반영을 해서 미리 옷을 골라놨어요. 지금부터 옷을 갈아입고 보여드릴 건데 두 착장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니저님께서 골라주시는 옷 두 착장, 총 네 착장 보여드리고, 지금 제가 온 아웃스탠딩 매장은 남자만 입지도 않고 여자만 입지도 않아요. 모두가 같이 입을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 디자인도 그렇게 막 한정적인 디자인이 아니라서 커플룩으로 입으면 어떤 느낌일지, 커플룩으로 입었을 때 어떤 옷이 좋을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는 여기 신세계 센텀점 아웃스탠딩 매니저 양재영이라고 합니다.
누구시죠? 오늘 저의 촬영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참고로 광고 아니고요. 저는 십 원 한 장 받은 게 없어요. 광고 아니고 제가 진짜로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입니다. 참고해주세요. 근데 앞으로 다양한 브랜드에서 제가 이런 촬영 많이 할 거고, 다 광고면 광고라고 제가 얘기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첫 번째 착장 입어보러. 짠! 첫 번째 착장. 제가 바보같이 운동화를 안 들고 와서 맨발입니다. <laughs> 어때요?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셋업은 이미 구매를 했어요. 진짜. 색감이 이게 데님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허리도 여유 있고, 제가 입은 거는 이거 사이즈 스몰이었나요?
네, 그건 스몰입니다.
네, 제가 입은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예요. 제가 힙이 사십이 인치고 허리가 삼십인데 이렇게나 여유 있게 잘 맞아요. 음. 여러분, 저는 약간 몸에 실루엣 드러나게 입는 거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박시하게 입을 때는 보통 짧은 바지를 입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냥 이 핑크랑 입고 싶다라고 하면 저는 이걸 크롭으로 입을 것 같기는 해요. 여기 앞에를 고무줄로 그냥 묶어서 안으로 이렇게 넣으면 되게 자연스러운 그냥 크롭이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입고 싶은 것도 입고 약간 몸 라인을 살려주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나 이렇게 피-, 프린팅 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냥 완전 민자 티를 입으면 몸이 더 거대해 보여요. 특히 박스 티는 더 심하거든요. 저는 등에 프린팅이 크게 있거나 앞에 이렇게 프린팅 포인트가 있는 걸 좋아해요. 그러면 시선이 좀 분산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지 않고 더 힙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답니다.
<laughs> 뭔가 오랜만에 룩북 찍는 느낌이다, 그죠? 이제 두 번째 착장 입어보러 갈게요. 짜잔! 짜잔! 데님의 오렌지 맨투맨 티셔츠. 아가단이면 다 알겠지만 제가 오렌지 컬러 엄청 좋아하잖아요. 이게 진짜 쨍한 오렌지예요. 제가 딱 좋아하는 오렌지 컬러거든요. 그리고 소매에 이런 디테일 있는 거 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찾아보기 힘든 디테일이 많아서 저는 이 매장이 좀 마음에 들거든요. 제가 물어봤는데 여기 연령대가 중학생부터 오십 대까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가단도 충분히 나랑 같이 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 데님을 고른 이유는 바로 여기 있는 디테일 때문이었어요. 제가 오늘 입고 온 그냥 탱크탑이랑 입어도 너무 예쁜 바지고요. 이런 컬러 바지는 그냥 어떤 것도 다 잘 어울리니까 그냥 기본템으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제가 입은 사이즈 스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니까 진짜 광고인 것 같은데 진짜 <laughs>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광고가 아니에요. 정말 아무것도 받지 않았어요. 아까 그것도 제가 돈 주고 샀어요. <laughs> 짜잔. 이 정도면 약간 엠버서더 같은 거 할 때 나 일 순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자, 아까들 제가 보여준 두 번째 착장 여기까지고, 세 번째 착장은 매니저님께서 저를 보고 어, 이거 진짜 찰떡일 것 같아요 라고 골라준 두 착장을 입어볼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 세 번째 의상 한번 입어볼게요. 음. 짜잔. 하와이안 셔츠 느낌의 셔츠랑 반바지를 한번 같이 매치해봤는데, 저 이런 셔츠를 살면서 지금 처음 입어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 지금 발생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느낀 건데 소매가 이게 길어서 팔뚝살 커버가 완전 잘 되거든요. 이게 반팔을 보통 우리 여자 거 입으면 이렇게 잘리거나 이렇게 오면 오히려 여기가 더 부각되잖아요. 근데 이게 없다는 게 지금 확 느껴져 버렸어요. 그래서 뷔페 갈 때 <laughs> 입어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버렸어요. 귀엽지 않아요? 이 셔츠 몇 가지 있던데 아까 원래 저한테 매니저님이 이상한 호랑이 있는 거 입어보면 어떻겠냐 그래가지고 제가 약간 표정으로 그건 좀 약간 이런 표정 아, 눈으로 살짝 욕했는데 이것도 어쩌면 이것처럼 의외로 잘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눈, 눈으로 욕했죠.
너무 귀여워요.
소매도 약간 접어줘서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더 잘 어울리십니다.
오.
자연스럽게.
방금 근데 봤는지 모르겠지만 보통은 우리가 소매를 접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접잖아요? 근데 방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었어요. 뭔가 방법이 많나 봐요, 여러분. 저 지금 방금 조금 신기하다 <laughs> 생각해버렸어요. 전체적으로 다 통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입기 편하고 오히려 가오리보다는 아예 그냥 이렇게 딱 떨어지는 핏이 알죠? 내 살 같지 않아서 괜찮은 거.
네. 얘는 일부러 제가 라지로 드렸습니다.
왜요?
네, 미디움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루즈한 맛으로 입으시라고. 근데 미디움도 괜찮았어요. 아까 제가 입은 걸 봤었거든요.
네. 염탐하고 계셨대. 옷 구경하는 거. <laughs> 그러면 네 번째 입어보러 갈게요.
우와.
네 번째.
미쳤어.
네 번째 의상은 제가 신고 온 신발을 그대로 착용을 해봤어요. 어차피 블랙이라서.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힙하고? 이게 제가 옆에 조인 거예요. 여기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근데 조이지 않고 그냥 헐렁헐렁하게 입을 수도 있는 옷입니다. 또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이라든지 기장이 약간 크롭인 것도 마음에 들고 저도 놀랬어요. 이런 거 저도 사실 처음 입어봐요. <laughs> 왜냐면 저도 늘 제가 원하는 그런 핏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늘 입던 것만 입다가 이런 거 추천받아서 입으니까 되게 새롭네요. 어, 괜찮네요. 매니저님 핏.
맞죠?
오히려 제 핏보다 뻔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조금 여전사 같고 왠지 뭔가 액션 영화에서 여주인공을 맡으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진짜.
네.
짜잔.
그냥 멋지다 그냥.
아가들 이렇게 네 번째 착장까지 보여드렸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어떤 착장이 제일 예쁜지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이제 커플룩으로 입을 수 있는 아이템 두 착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도 갈아입고 매니저님도 갈아입고 같이 갈아입어서 어떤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지, 어떤 컬러 매치를 하면 좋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때요? 바지 똑같은 건데 컬러 아까 제가 처음에 입었던 착장이거든요. 저는 핑크고 이거 무슨 색이에요?
이거는 카키 멜론?
예뻐요. 되게 특이해요, 색깔이. 뻔하지 않아서.
맞아요. 뻔하지가 않아요, 진짜로. 좀 하나 더 했어요. 디테일이 이게 tapered거든요. 밑에가 이게 좁게 떨어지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게 바지 핏이 여기니까 허벅지나 굵은 사람들은 이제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거든요. 핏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요 포인트를
들었죠, 아가들? 이게 제가 몰래 녹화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저한테 바지 핏을 설명해 주는 거였는데요.
아, 와,
<laughs>
이런 큰 그림이 있었다니.
바지가 tapered fit이래요. 그러니까 허벅지 저처럼 저 이십사 인치잖아요. 허벅지가 두껍고 제 발목까지 완전 두꺼운 건 아니니까 너무 이렇게 와이드가 싫을 수 있어. 그럴 때는 이런 tapered fit을 입으면 밑으로는 약간 슬림해지는데 너무 또 답답한 슬림함은 아니라서 충분히 힙하면서 귀엽게 입을 수 있답니다.
그쵸.
다음 착장으로
즐거워, 즐거워.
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근데 나는 박스티가 솔직히 예쁜 거 찾기 진짜 힘들거든요?
맞죠?
그래서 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렇게 프린팅이 예뻐버리니까 진짜 입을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색감도 그렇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저는 박스티 입을 때 이거 이렇게 묶어가지고 안으로 넣어서 크롭으로도 많이 입으니까 여러분도 참고해서 허리 라인 조금 살리면 너무 이렇게 박시한 것보다 이게 더 어울리는 사람도 분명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 우리 바지는 지금 똑같은 거예요, 그죠?
바지는 똑같은데 이제 색깔만 다른 겁니다.
저는 카키색, 매니저님은?
음, 저는 블랙, 그리고 베이지도 나와요.
음, 블랙. 이게 여자 바지 남자 바지가 아니라 똑같은 바지인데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게 저는 진짜 큰 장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막 돌아다닐 필요 없이 그냥 같이 와서 여기서 한 방에 <laughs> 그냥 맞춰버리고 집에 빨리 가서 맛있는 거 먹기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쵸. 어, 맞아요. 음. 그리고 헬스를 같이 하는 커플도 많이 오시면은 정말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허벅지가 제가 사실 보통 허벅지가 아니고 두꺼운 사람들도 많죠, 당연히.
네.
그런 사람들도 제가 이렇게까지 품이 넓으니까 다 잘 맞을 것 같은 느낌?
음.
광배 같은 것도 충분히 맞을 것 같은 느낌?
광배가 안 보이죠? <laughs> 광배가.
어, 광배가 안 보인대요.
네.
보통 좀 예쁘게 옷 입기 힘들잖아요. 뭐 여기 오면은 좀 다양하게 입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바지는 어, 이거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밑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아, 잠깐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스트링이 있고 요거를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조거 느낌으로 네, 이런 식으로 연출하시면 되거든요.
오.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아까 신고 오셨던 그런 롱 부츠나 혹은 이제 뭐 에어조단 뭐 high top 음, 그런
네. 네. 제가 딱 지금 코디하고 있는 걸 말씀하시네요.
네네 그런 슈즈에 이제 딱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아까들 제가 요즘에 셔츠 많이 입잖아요. Instagram 보면. 근데 셔츠가 크롭한 걸 좀 많이 입는 이유가 박시한 거는 예쁜 게 없어요. 진짜 솔직히 제가 예쁜 걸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예쁜 걸 찾아버렸어요. 이거를 내가 입으려고 입은 게 아니라 갑자기 아까 매니저님이 뭐 이거 한번 입어보실래요? 이래서 입어봤는데 엥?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이렇게 된 옷이라서 <laughs> 제가 지금 입어본 거거든요. 방금 커플룩으로 보여드렸던 셋업에 블랙 셔츠를 한번 입어봤는데 여기 포켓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요. 여기 양쪽에 있거든요. 참고로 어, 같은 사이즈의 여성분들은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가슴이 있으면 포켓 있는 거 좀 피하게 되잖아요. 좀 더 부각되고 안 예뻐 보여서. 근데 얘는 위치가 딱 그 가슴 위치가 아니라 살짝 더 밑에 있거든요. 아무래도 오버사이즈 셔츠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저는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뒤에도 여기 디테일이 있어요.
단추로 돼 있고 짜잔, 안쪽에 메쉬 소재.
아, 오, 괜찮다.
네, 그래서 이제 땀이 차도 통풍이 잘 되고, 음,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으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디자인했습니다.
오, 그, 근데 저는 커버만 되는 옷은 절대 싫어합니다. 커버가 될 거면 확실히 예뻐야 돼요.
음.
예뻐. 근데 저는 사실 차콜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차콜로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 아웃스탠딩 저기 어디 본사 대표님 이거 보시면 연락 좀 주세요. 지금 진짜
대표님, 저희 모델 한 명 섭외했습니다.
멤버 써서 연락 주세요.
어, 너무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laughs> 진짜 잘 어울려.
와, 제가 뭐 예상은 하고 드렸지만 이 정도까지
진짜.
잘 어울리실 줄은 몰랐네요.
아, 그, 그리고 심지어 제 스타일이에요.
와.
이게 핏이나 이런 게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고, 전 이런 탱크탑 입는 거 진짜 좋아하니까 그냥 이런 탱크탑 입고 이렇게 입으면은 너무 완벽한 거 아닌가요? 이거 그냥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우리 막 카페에서 사진 찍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딱 찍어도 예쁠 것 같은 느낌.
네.
아, 진짜 이거 너무 예뻐요.
네.
아, 커플이구나.
어제 어 아까 전에 이제 네, 블랙 입으신 거 제가 이제 한 치수 up해서 입었거든요.
<laughs> 똑같은 거.
네, 저는 저는 이제 삼 사이즈 라지, 미디움 이 사이즈.
음, 이 사이즈 뭐예요? 저는요? 미디움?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치겠네 진짜. 너무 예뻐. 이 카고 바지로 시작한 인연이 지금 이렇게까지 돼버렸어요. <laughs> 근데 저는 진짜 뿌듯한 게 아가들한테 이런 브랜드를 소개시켜주면서 어떻게 옷 입으면 좋을지를 알려줄 수 있게 된 저의 시작점, 출발점이 됐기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고요. 우리 남자 아가들, 여자 아가들 모두가 다 예쁘게 옷을 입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랑 같이 이렇게 옷을 입는 재미를 알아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가들, 저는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진짜 저는 순수하게 아가들에게 앞으로 빅사이즈 모델이 입는 옷의 코디법 아니면 어떻게 어떤 브랜드 가서 쇼핑을 하는지 보여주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는데, 매니저님께서 아승현티비를 보고 온 아가들에게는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양말을 선물해준다고 해요. 아! 저는 안 받았어요.
박수!
왜냐면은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아가단에게만 주고 싶으신가 봐요. 이거는 수면 양말 재질? 약간 그런 것처럼, 아니 수면 양말처럼 부담스럽진 않아. 오가닉 코튼 소재라서 되게 따뜻하고 좀 빨리 해지지 않는 그런 좋은 소재라고 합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오다가 저를 마주치면 저에게도 인사해주세요. 저는 신세계 되게 자주 오거든요. 센텀점입니다. 아까도 오늘도 많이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언제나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 매니저님 안녕히 계세요.
매장으로 와주세요. 양말 받으러 오세요.
<laughs> 양말 받으러 안녕.
안녕.